자, 끈타발도 준비가 되었고 빗지락을 한번 만들어 볼거나. 내가 요런 것은 선수여.
전부 내가 만든 거야. 선반이고 뭐고 다. 우선 짓기만 아들이 짓었지. 내가 원래 목수질 했거든. 집 짓고. 내가 집 짓었어 원래. 집도 짓고 부대하고 다녔어.
아니 빗지락 하려 많이 있는데 뭔 빗지락을 또 만들요?
또 만들어 놓으면 또 쓰졌지.
<laughs>
만들어서 넘도 주기도 하고 내가 쓰기도 하고 그렇게 했단 게.
얕은 우리 영감은 뭐이든지 만들기 좋아하고 넘주기 좋아하고 그래.
아우, 그러고 좋은 일을 만들어가는 거 인생이여.
학교 다닐 때 애기들이 전파가에가 있으면 전파가 잊지 말라고 우유고 빵하고 다 사서 다 준 사람이.
내가 솔직히 거시하고 다녔어. 없는 사람들 밥도 사 먹이고.
그랑께 유명인사여. 영광 대마면에서는 젊으나 늙으나 전양반 모르는 사람 없어.
아무 모르면 간첩이지.
아니 그렇게 만든 게 재밌어?
재밌고 오죠. 아이, 노느니 그러시더라고. 너를 손대서 해놓으면 되지. 언제 해도 누가든 해야 하는데 일을.
학령 때, 여 보소, 내가 내일 모레 90이라도 안즉은 쓸만하지 않은가?
그러저라. 나이 잡섰어도 겁나게 든든한 영감이제.
오메, 엊그저께 모내기 연성 싶은데 그새 또 가시러게 생겼네. 영감, 세월이 하다 단박질을 친 게 바쁘요, 바빠. 꼬치잔 시켜주시오. 여라고 식초를 풀어서, 예?
할 줄 알아. 나도 배야 농사 진 사람인데 원래 큰 농사 지었거든. 한 200마지를 낸 게 지었는데 내가 대농진 사람이야.
다 해갖고 빚 다 갚았지. 빚이 겁난디. 농사지어갖고 너무야 겁나게 버려갖고. <laughs>
어이차, 오메 무과르.
아, 같이 들어. 영감 옆에 두고 몰라 혼자 용을 쓴가.
응.
얼른 밭이나 갔다 와.
그건 더 꽃이 더 따 골란 게 그리 알으라고. 응, 여기 시체도 놓으라고 이렇게 이?
그래, 내가
흔들어서 또 저놈이랑 갖다 시체야요.
그런 게 흑게.
응.
그러면 나는 시철난 게 시체 여 바구니에 담아야 해서 물 빠지게.
아이고, 그래도 영감이 저러고 도와준 게 살제. 그라놈은 못 살아라. 꽃이 모두 다 앵겨졌어.
여기가 입사배가 다 내란 것단 게. 그래갖고 큰아들이 약을 겁나게 해줘서 벌술도 먹고 놀이도 먹고 별거 다 먹었어. 응, 그래 놓은 게 이렇게 걸어댕겨. 옛날에는 꼭지를 너무 많이 쓰게 했는데 이제는 째까뿐이 못해. 이제까지도 못하고 이제는 이제 하도 안 해. 이제 내년부터는 못해. 절대 못해. 아이고 몸이 말을 안 들어주고 아이고 사람 죽겠어. <laughs>
그리고 사람이 늙으면 요런 것도 잘 안 된가. 꼬치가 물장. 여태 일 잘한단 말만 듣고 살았는데
동지딸 열두 날 시집 와갖고 봄부터 그나저나 난 아주 들어가 살았어. 다민이라고. 시어머니는 밥은 밥만 오고 나는 들어가서 밤에 품마셔서 다 맸대. 내가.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아. 어쩌고 밭을 잘 맨다고 나보다 뭐라는 난 게? 판매로.
전에는 적었네 살았거든. 시방도 저거 살면 징할 거인데 전답이 저라고 싹 공장대야 불어서 편해.
산단 들어간 데 사면서 어쩌고 이게 이러면 눈이 천중눈이라 땡땡땡이 많은 놈을 우리 영감이 하면서 죽을 정을 쳤어. 그냥. 새벽에 가서 밥 메고 저녁에 밥 사, 낮에 밥 사갖고 가서 밥 메고 해 넘어가면 오고 꼭 그랬어.
시아버니한테 빚만 양심 물려받았어. 영감이 고놈을 기를 쓰고 벌어서 갚아놓은 게 시방도 신용은 있지.
우리 영감님이 작어도 야물지다고 그래갖고 누가 말도 누가 따라서 못해. 말을 옳은 소리만 딱딱한디? 응? 옳은 말만.
아, 근데 그 똑똑했던 양반이 요새 정신이 까막까막하단께라. 그게 일을 맡겨놔도 못 믿어.
우리 영감님이 다 시쳐놨는가 모르겠네 꽃이. 가봐야지 얼른.
깐딱하다가는 고생살이 못 면하고 북만 산청 가게 생겼은 게 일도 그만 쉬게야겠어.
좋았어. 여기다가 못을 하나 더 박으면 쓰겠구만. 뭔 일을 하든 간에 사람은 요러고 깨를 낼 줄 알았어.
딴 데는 그 데가 없어. 저는 배라가 브로크 백돌이라 안 박아져 못이. 못 박아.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옷도 걸고 뭐다 꽃도 걸고 하려고. 여러 가지 걸어. 아, 좋아. 이렇게 걸어놓으면 보기도 좋고.
아니 묻으려고 또 못 박고요. 응?
쓸라고 박아.
쓰려고 박은다고 또.
쓸 것 있으면 또 걸고.
아니 그게 해줬고 사분간지 박아놓은 게 그냥 냅두요 그냥. 어찌 것이요.
아이, 요런 것은 잔소리하면 안 돼. 못 박아놓은 게 어질러진 것도 딱 걸어불고 좋은간.
옛날에 우리 애기들도 연장을 쓰면은 우리 저 영감님이 놔둔 데다 두야지. 그러면 난리 나버려.
우리 성질이 불꽃이었어. 까칠까칠했어.
지금은 그래서 숨이 많이 죽은 심이요.
그리고
술 먹었다고 하면 정길이 그냥 불이단 게 이게 말도 못했어.
말 나온 김에 막걸리 한 잔 묵어보세.
으이씨.
이 목 몰릴 때는 찬물 마시는 이 요거이 좋아.
아따 맛있어. 정말로. 나 막걸리 안 먹으면 죽어. 술은 그렇게 먹어서 속은 암시하네 그냥 소주고 뭐. 그리고 선조님들 덕이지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덕이지 그러면.
내가 계란을 해줘갖고 속이 암지나가는데 조상님이 해줘서 했다고만 하니.
조상님 덕분에 마누라를 잘 얻었어. 잘 얻어갖고 마누라가 아직마다 계란탕 해줬어.
생계란에다가 꿀 한 숟가락 물 두 숟가락 타갖고 해드린 지가 40년도 넘었어.
했죠? 잡수죠?
알았어.
마셔봐, 마셔.
좋았어.
그렇지요?
아따 맛있고 재미져. 이리 좋을 수가 없어. 사실이요.
나도 한 쪼까 따라주지. 당신만 먹지 말고.
그래.
응.
자네가 이러고 술을 잘 먹어갖고 늙도록 맞장구 쳐주는 게 좋네.
아니요.
아, 술꾼 영감 뒤치다꺼리 하다가 배아불었지.
어디 가서 상에서 돈 벌으면 마누라한테 다 줘불고 또 마누라 술값 다 데리고 다니고 내가 뭐 그리고 내가 술 먹고 미친놈 소리를 안 듣고 주막이 어디 나람 신용이 있었어 그냥.
그 술값은 또 예상으로 칠성에서부터 저기 대마까지 먹고 다니면 내가 예상 그 이튿날 싹 갚은 사람이요.
참 생각해보면 쥐뿔도 없었는데 자네 덕에 숙성고비를 잘 낸건네.
영감도 그만큼 노력했지라.
저승 대왕님도 좋게 잡아갈 때는
우리 영감님은 속이 편안한 게 오래 살 것 같아.
이 사람아, 우리 나이에는 대문 밖이 저승이여.
아따, 뭐 너무 가실배치라고나 뜨겁다냐. 나락이 어쩐가 저리 논잔 돌아볼라 했더니 안 되겠구만.
젊어서는 큰 대농지였어. 대마면 최고 대농. 근데 걸어 다녀서 자전거 못한 게. 트랙터 갖고 이제 내주인 사갖고 경운기 사갖고 경운기 갖고 장성 활용장까지 내가 갔다 온 놈이야. 경운기로.
그랬는데 인자 요런 농기계는 고사하고 내 몸 하나 이기기도 힘이 드니 원 만사가 그림의 떡이지.
기계는 고쳐서라 쓰지만 사람은 고치려면 힘들어. 나도 무팍수술 다 했어. 허리 수술도 하고. 그래서도 요마냥이. 젊어서는 사방 다 돼서 서울이고 어디고 그냥 이제 부산이고. 나이 먹고 세월 못 이겨 먹고 인생이란 것이 세월 따라 가는 것이지. 천경부름 깨우려고 아침 함께 둘러쓰니 선정 일시간.
그러게 흘러가는 나그네 인생이여. 할멈,
아, 뭐 하고 있는가?
노인당 글씨 쓰고 있어.
그래. 그래 써야지. 이제 총무요, 노인당. 경로당 노인 돈 전부 갖고 전부 일을 하고 있어. 불악돈.
한 글자 한 자만 틀리면은 큰일 나. 면사무소가 똑같아야 돼, 통장하고. 그게 그날 그날 쓴 반찬 사오고 묻어오면 다 이것다 붙여놓지, 이제. 6년간 하면서 나 10원짜리도 안 물어냈어. 그리고 내가 다 딱딱 맞힌 게 맞아.
우리 할멈이 저래봬도 솔찬히 똑순이여. 어쩔 때는 나보다 낫단 게.
아이고 매 영감 자랑이나 하시오.
영광 법성 굴비 내가 소리매갖고 법성 굴비 문화재 만들어 버렸어.
우리 영감이 술만 지면은 노래 부르고 놀기를 좋아해.
그래서 한 번은 어쩌고 술만 먹고 나락밭에 메루가 먹는 약을 안 해갖고 아이 그게 농사 못 지었단 게 농사 폐롱해버렸어. 아이 그래갖고 그 다음에 내가 절대 농사 안 질란다. 다 내놔버려. 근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술을 농사 질 때는 안 먹어.
그런 게 다 종류 다 있고 이러지 유명한 놈이라. 서류로 사방 팔려다니면서 강원도까지 팔려다니면서 서류로 돈 벌었어 많이. 서류. 내 목청이 좋고 우리 목청이.
시작.
머리 구신이 안녕 우리 집
어쩌?
장들
안죽 안 죽었지?
어따 짱짱해요.
일상설을 못 맞던 부모봉양
지금도 길력 있으면 챙겨소리 미기를 댕기죠.
아무라고 하면 대응하니 내 앞에 처먹 쓰겠는가. 내가 아직은 초성은 좋은 게 늙었어도
지금도 오라고 하면 가기는 갈 것이요.
거짓말 아니요. 초성은
근데 이제 늙어놓은 게 지금은 화장해 불고 온 게 이제 안 미게.
이제 늙었지. 내가 마닥에 세월 못 이겨 먹는 것이요. 별 수 없어. 이렇게 산 것도 다행이지.
그래도 영감 정도면 한시상 멋지게 살았어.
아, 그래야지.
황룡 때 자연하고 결혼식 해갖고 나 따라서 하면서 고생 퍽했어. 나도 살라고 발부둥 치고 껄떡거리고 팍 서르고 그러고 하면 우리가 안 살아나왔다고? 신용 있게. 그 고생해서 미안하지. 미안해. 한이 없지. 한이 없어 이제 살아나왔으니 괜찮아. 서로 좋게 살면 돼. 사는 동안은.
내가 당신하고 서로 좋게 살고 당신 힘으로 산 게 어쨌든가 오래오래 살다가 미용들 살다가 죽으면 끝나죠. 뭐. 그러네요.
그래도 젊어서 방생이 깡다구 이렇게 해놓은 게 이제 늦발이 이렇게 편히 사요. 양양만 고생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술만 째까지 자시쇼.
감사해요. 예. 당신하고 천생연분이요. 여러 소리 하지 마.
Pero no te perdono, me has traicionado. Mejor llévate todo.